오랜만에 향심을 불렀습니다. 마음이 향하는 곳, 이 노래는 이제 부처님께 향하는 불자의 마음을 담았습니다만은 항상 우리는 좋은 인연, 좋은 모습, 앞으로의 희망, 이곳에 마음이 향해져 있죠. 그래서 그곳이 또 부처님의 경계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오늘 민성이 사십구 제가 되다 보니까 이 노래가 흥얼흥얼 나와서 저도 이제 우리 지자께 향심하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어, 했습니다. 항상 사람은 마음을 저 앞으로 내다보고 있죠. 그것이 이제 욕망으로 그 앞을 내다봐서 항상 윤회고를 받습니다만은 그 욕망에서 벗어난 마음으로 앞을 바라본다면은 그것이 해탈이고 그것이 열반이기에 그 욕망을 잠시 우리가 누그러뜨리고 다른 것으로 치환하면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 같이 볼 경전의 장면은 육십일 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금강경 구절은 수보리아 비어인신장대 수보리아 비유하건대 사람 몸이 장대 길고 크다. 수보리아 나대 세존이시여 여래설 인신장대 즉이 비대심 심형대신이니라. 이 구절입니다. 여래께서 말씀하신 인신장대, 사람 몸이 크고 길고 크다는 바로 길고 크다가 아니라 이름하여 길고 크다입니다. 라는 구절입니다. 어, 세상을 살면서 다 어, 자기 나름의 관념과 개념을 가지고 어, 살죠. 그래서 제가 키가 큽니까? 작습니까?
우리 절에서 내가 커요. 어, 저보다 큰 사람이 잘 없어. 저보다 큰 사람이 잘 없다는 이야기는, 어, 민성이는 크다. 아, 그, 민주인은. 어, 저보다 큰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는 제가 큰 거예요? 여러분이 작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작을 수도 있어요. 나는 우리 보살들이 키가 큰 줄 알았더니 엘리베이터 같이 타보면은 다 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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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해. 그래서 이제 크다 작다 이것의 이야기, 즉 우리가 막 측량, 측정, 그다음에 관념, 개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만은 이것이 독보적, 절대적인 뭐냐면은 크기든 개념이든 관념인 것 같지만은 실은 그 관념은 항상 상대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독보적이고 절대적이지 않죠. 그런데 사람들은 항상 그것이 절대적이고 독보적이고 독자적이라는 함정에 빠져요. 말이 어렵죠, 그죠? 잠시만 들으세요. 이 어려운 이야기 설명 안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항상 사람들은 상대적, 비교적 하는 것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누군가를 원망하면서 항상 자기 자리는 고정시켜 놓고 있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항상 이것과 저것 사이에서 벗어나야 상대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저것을 비교할 수 있어야 상대적이 되니까요. 그래서 세상은 절대적인 것도 아니고 상대적인 것 같은데 또한 상대적인 것도 아니고, 왜 상대적인 게 아니냐라고 했을 때 세상은 다 그렇게 비교하고 상대하고 이루어진 것 같지만은 보편적인 것도 있고요. 보편적인 것 같지만은 개별적인 것도 있습니다. 이 말을 설명하려면은 법회하고 어울리지 않아서 제가 요즘 이야기하는 금강경 강의를 어렵더라도 들으시면은 될 문제고, 그러면은 절대적인 게 잘못이냐, 상대적인 것은 맞느냐, 보편적인 것이 맞고 개별적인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냐라고 하면은 그건 아니고, 절대적이기 때문에 독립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에? 절대적이기 때문에 독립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상대적이기 때문에, 상대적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 보편적이기 때문에 함께 할 수가 있고, 개별적이기 때문에 존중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바꾼다면은 이 이야기도 설명 안 하렵니다. 그냥 대기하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대적인 게 왜 독립할 수 있는가? 내가 독립하려면은 그 독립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절대적 힘이 필요합니다. 내 스스로 다 내 문제예요. 그렇지만 그것이, 그것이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 자리에서 어떤 어떤 의미를 가질 수가 있고, 보편적이기 때문에 다 다른 것 같지만 보편적이기 때문에 함께 할 수가 있고, 개별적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보편적이라고 해서 똑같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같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개별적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어라는 것은, 언어라는 것은 절대적이라고 해서, 절대적 하면은 내가 그 절대의 자리에 가면 굉장히 유리한 것 같지만은 절대적이지 못한 것은 절대에 항상 종속되니까 괴로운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 언어라는 것은 그러면 절대적인 게 잘못이냐 라고 했을 때는 요즘 봄에 봄볕을 맞고 요즘 꽃놀이 많이들 간단 말이야. 저는 이 꽃이 만개한 시절보다 이제 곧 다가옵니다만은 사월 말 오월 초에 실록, 저는 연두를 참 좋아합니다. 연두. 아직까지 녹음이 완전히 짙어지기 전, 예, 그 연두색이 완전히 그냥 일 때, 그때 산에 가면은 마치 바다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개운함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 잎사귀, 그 꽃잎이 나올 때까지는, 나올 때까지는 독립적이죠. 그 나오려는 그 생명은 투쟁을 하면서 나오잖아. 에? 스스로 나오는, 스스로 개척하는 문제잖아. 그래서 절대적이라고 했을 때는 독립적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이라는 말이 마치 문제가 있는 말이 아닐 수가 있고, 상대적이라고 했을 때 상대적이기 때문에 비교, 서로 비교할 수 있지만 그 비교에 따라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고, 있는 것이고, 보편적이기 때문에 서로 어우러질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개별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서로를 존중하고 나는 존중받아야 되는 것이, 그런 것이 세상의 모든 관념이자 개념이자, 여기서는 크다, 길다 라고 했지만은 큰 것은 절대적일 수도 있고 상대적일 수도 있고 보편적일 수도 있고 개별적인 것도 있다. 그래서 큰 것은 큰 것이 아니고 긴 것은 더 이상 긴 것이 아닌 걸 알 때, 그때 나는 그러면은 절대적도 아니고 비교적도 아니고 보편적도 아니고 개별적도 아니고 뭐냐 하면은 그것이야말로 나는 내 스스로를 자유롭게 한다. 이렇게 그냥 서막의 이야기를 깔아놓고 풀이를 해서 비유해서 말씀드린다면은, 바닷가에 가면은 여러분 우리 몽돌 해변 이런 거 요즘 많이 쓰죠, 그죠? 돌 들어가면 동글동글동글 해가지고 그놈이 동글동글해지려면은 얼마나 파도에 싸다구를 맞았겠어요. 이게 둥글둥글해지는 게, 예? 지 혼자 어느 날 둥글둥글해진 거 아닙니다. 여러분은 철썩철썩하지만은 그 바다, 바닷물 파도가 철썩철썩하니까 기분 좋게 들리죠. 예? 하지만은 그 돌 입장에서는 그렇게 그냥 싸다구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둥글둥글둥글해져요. 그 돌이 어느 날 그 해변에 있었겠어요? 저 산부터 이제 굴러떨어져 가지고 굴러떨어지면서 어느 누구도 보지도 않고 그렇게 오다가, 에? 바다까지 어떻게 왔는데 해필이면 물에 그냥 떠가지고, 에? 굴러다닐 수 있게끔 쪼개져서 그냥 그 해변으로 그냥 밀려와가지고 그렇게 그냥, 에? 우리가 나기 전부터 그냥 두드려 맞고 있었다고. 그래 둥글둥글둥글해진 거예요. 자, 그 둥글둥글해지니까 파도가 안 때려요. 니는 이제 다 그냥 동글동글해지니까 안 때려요. 계속 때려요. 계속 때리는데 동글동글해지니까 우리 사람 의윤화시킨다면 아프겠어요. 한 대, 두 대 맞는 것도 솔솔 피하는 것 같아요. 파도가 약오르지.
파도가 그 몽돌을 칠 때 약이 오르지 비명을 질러야 되는데 파도가 철썩하고 쳤는데 물이 빠질 때 자락 소리가 나잖아. 한 대 쳤는데 비명을 질러요. 자라락 하면서 웃어요. 웃는다. 사바세계가 사바라는 이름이 참아야 되고 견뎌야 된다고 해서 사바라 이름한다 라고 합니다마는 그것이 어느 정도 견디고 참으면은 그 사바에서도 나름대로 새로운 가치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은 그 몽돌처럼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 세파에 잘 두드려 맞는 사람들이고, 우리 민성이는 삶이 큰 돌에서 똑 떨어져 가지고 파도가 세파가 치긴 치는데 세게 친, 똑같은 파도인데도 동글동글 해지지 않아서 좀 모나고 거칠고 해서 그 세파가 조금 세게 두드린 그런 장면 아니겠나. 그래서 이번 생에 이렇게 짧은 시기 동안 세파와 함께 해서 다음 생에는, 생에는 유난히 둥글둥글 해질 거다. 그래서 이번 생에 이런 모습이었다지만은 이런 모습은 더 이상 그 모습대로 갈 일이 아니라 좀 더 개선되고 나은 모습으로 간다는 것은 제가 확신하는 일입니다. 나름 오늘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거침없이 나가라고 염불하는 소리를 저도 거침없이 했습니다. 쭉쭉 뻗어서 목소리를 쉼없이, 오늘 천수경 조금 빨랐죠?
네.
음, 우리 환역할 때도 그렇고 쭉쭉 빠르게 이제 했습니다.
어, 전체적 시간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의식이었으면 좋아, 좋겠다고 생각해서 좀 타이트한 부분도 있지만은 제 나름대로 의지는 아, 앞으로 삶이 좀 거침없이 쭉 곱게 뻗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했죠. 물론 이 법회 마치고 제 제를 할 때는 좀 안정적이게 하려고 합니다. 제 나름, 나름의 마음의 투영이죠. 투영이죠. 그래서 그런 뭐냐면 마음을 투영시킬 수 있는 이유가 좀 전에 이야기한 절대적, 상대적, 보편적, 개별적, 독립, 의미, 공생, 내지는 존중, 존엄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이 모든 것이 역동적 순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그 역동적 순간이 한 인생이 살다 보면 그렇게 길지 않듯이 살 때는 고될 것 같으나 그렇게 우리가 공부하고 마음이 성숙하는 데까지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육체의 시간으로 보면은 아이고 언제나 되려나 라고 할지 모르나 할지 모르나 이 역동성 안에서는 그것은 그렇게 길게 끌고 다닐 일이 아니고 아주 거침없이 짧은 시간에 그런 단련이 있을 것이라는 내 나름대로의 천도의 확신. 천도의 확신. 천도라는 것은 삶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을 천도라고 합니다. 삶의 개선, 어, 민생의 개인 업장의 개선, 천도라고 했을 때 그것에 대한 확신을 저는 어, 가집니다. 왜? 이번 삶이 삶이 아니라 이름하여 삶. 이것이 밑바탕이 되어서 다음 생이 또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그러한 역동적 삶 안에서, 그 업 안에서 우리가 개선되고 변화하고, 그렇게 해서 모습이나 마음을 거듭거듭 해탈하면은, 해탈하면은 이번 생 엄마 속 조금 새긴 거, 주변의 걱정을 조금 끼친 거, 그것이 앞으로의 결과로 보면은 그게 우리가 마음에 둘 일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 승만행도 너무 마음에 두지 말고, 그다음에 그의 가족들도 어, 이러쿵저러쿵에 마음을 두지 말고 잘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좀 아쉽죠. 아쉽죠. 어떻게 이 말로 그냥 그게 풀리겠습니까? 그래도 민성이는 내일이 사십구 일인데 오늘 다 같이 대중들이 있는 데서 이야기를 하고 제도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하자 그랬고, 가족들이 오늘 또 동참을 했습니다만은 저 급한 성격에 뭐 사십구 일 기다렸겠어요? 벌써 좋은 데 가서 놀고 있을 거예요. 어. 내 생각에는 막 가자마자 지금 막 곧바로 지금 몇 생을 사는지 몰라. 내한테 신고도 안 하는 거 보니까. 보통 보면은 다른 분들은 영정사진 있고 제가 이렇게 사십구 일 동안 같이 있다 보면은 이런저런 상념이 잡히는데 저 녀석은 상념도 안 잡히네. 제 마음에 벌써 갔다는 거지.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그래서 뒤에서 다시 소리칩니다마는 곧바로 자기 삶을, 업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라. 인신장대는 비대신이고 심형 대신이다. 이름하여 장대하다. 이렇다 저렇다라고 하지만 이렇다 저렇다라고 무엇을 우리는 확정지을 수가 없다. 그렇지만 이렇다 저렇다라는 것을 충분히 우리들의 해탈의 자료로 이용하자. 이용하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한테는 독립심도 필요하고 우리 삶에는 의미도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이 가치로서 함께 해야 되고 그 삶 속에 서로서로 존중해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부처님의 인연법, 연기법이고 그걸 언젠가는 깨닫겠지요. 그 깨달음이 있다면은, 있다면은 저 해변에 동글동글한 몽돌처럼 같이 어우러져서 파도에 맞서 아주 즐거운 소리를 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벚꽃이 참 좋아서 저도 오늘 공원 한 바퀴 돌아보면서 또 올 봄에 자연이 주는 장면을 눈으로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가시고 난 다음에 한 바퀴 쭉 돌면서 꽃 구경을 어, 갑니다. 작년에 폈지만은 올해 또 피잖아요. 어. 그렇죠. 그때 필 때 잠깐 그렇게 보이잖아요. 저거 떼주고 나면은 저런 또 자기가 벚꽃나무라고 주목받을 때, 물론 가을에 또 단풍잎도 벚나무는 괜찮은데 주목받을 때까지 일 년 동안 기다리잖아요. 제가 주로 예를 들지만은 봉정암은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은 뭐 우리나라 저는 전체가 원효 아니면 의상이 만들었다고 하도 거짓말들을 했으니까 그래서 누가 만든지 모르지만 그 꼭대기에 탑을 세우고 그렇게 기도하고 했겠죠. 그 사람이 만들고 난 다음에 이때까지 한 번도 누가 농사 짓는다. 누가 그까지 올라가요?
다른 사람 없습니다. 그러다가 요즘 시절 만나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봉정암도 사람들 만나기까지 그 뇌사리탑이 천년을 기다렸습니다. 꽃피기까지 일 년을 기다리고요. 뭐 고작 금생 살아가지고 다음 생 다음 생 우리가 천년을 기다릴 것도 아니고 뭘 기다릴 것도 아니고, 우리는 참으로 참으로 그 우주의 기다림에 비하면은 별로 그렇게 수고롭지 않게 삶을 살아가는 그런 존재일 수도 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은 훨씬 더 좋은 모습. 그래서 민성이도 엄마나 누이나 형의 마음속에 추억으로 자리 잡히기까지가 그렇게 오랜 세월이 시간이 걸리지가 않고, 어, 또 그것으로 해서 가족들이 더 화목하게 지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십구 일을 기해서 민성이는 더 이상 민성이가 아니라 이름하여 내 아들 민성이, 내 오빠 민성이, 내 동생 민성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민성이한테는 드디어 자유라는, 민성에서 벗어나는 자유라는 그러한 시간과 공간이 열리는 것이다. 그렇게 봐주면은 사십구 일을 맞이해서 합당한 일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그런 추모의 마음을 제가 오늘 많이 담았습니다. 또 여러 생각을 저한테도 또 하게끔 하네요. 제가 초재 때 저 녀석이 나중에 머리 깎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 개인적 발언은 다음 생에 꼭 부처님 가르침 안으로 와서 해탈의 길로 이때까지 속박받은 마음이 한꺼번에 다 터져서 지금 봄날 꽃처럼 다음 생 인생이 활짝 폈으면 좋겠다 라는 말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